파일 debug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인터넷 창을 띄우고 다음에 주식 선택하고 세부 안내 선택하고 외국인 보유량 선택하고 잠깐 기다렸다가 엑셀 저장, 그리고 창이 뜨면 여기에다가 해당하는 제가 미리 설정해 놓은 이름으로 저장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저장이 됐고요. 해당하는 방금 폴더 안에 5월 18일이 없었는데 지금 막 저장된 거 확인할 수가 있죠. 데이터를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데이터를 폴더 가져오기 기능을 활용해서 활용하는 것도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건 굉장히 간단하고요. 사실 이 매개 변수가 가져오는 게 힘든 거지 폴더 가져오기는 그냥 폴더만 만들어서 데이터를 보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미리 일단은 데이터를 이렇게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해당하는 폴더에다가 내가 담고 싶은 폴더에다가 선택해서 폴더를 하나 새로 만들어 주십시오. 여기다가 row2 뭐 해당하는 폴더 이름 정해서 이 폴더를 하나 만들어 두고요. 이 폴더 안에다가 데이터를 담아두는 겁니다. 저는 일단 KRX를 먼저 들어가야겠죠. krx 한국거래소 사이트 들어가서 한국거래소 들어가고 난 다음에 여기 정보 데이터 시스템 들어가고 여기에서 통계 기본 통계 들어가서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주식의 일자별 아까 외국인 보유량을 가져올 거니까 주식에서 세부 안내 안에 외국인 보유량 개별 종목이 있거든요. 선택하면 아까 네이버 증권에서 봤던 데이터, 여기는 기간이 안 나오긴 하는데 기간은 또 별도 메뉴에 있긴 한데 해당하는 종목 전체의 외국인 보유 수량, 외국인 지분율, 비율까지 해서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종가 대비 이 데이터에 해당하는 일자만 바꾸면, 그래서 조회하면 5월 16일의 데이터를 볼 수가 있고 5월 14일 선택하면 조회 누르면 해당하는 일자의 전체 종목, 이 코스피, 코스닥, 코덱스 다 전체. 다음 코스피만 보고 싶다 하면 코스피만 선택하면 되고요. 이 해당하는 데이터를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받으셔서 아까 전에 우리 내가 원하는 여기 폴더 안에다가 저장을 할 때 이게 어떤 일자인지를 구분하기 위해서 2024 0514 지금 제가 14일 데이터를 가져왔으니까 해당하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요. 하나 저장했고요. 두 번째 16일 데이터 조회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엑셀로 다운로드해서 이번에는 2024년 5월 16일 가져왔고 다음에 하나 더해서 17일 날 조회해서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서 2024 05 17. 그래서 일단 3개 데이터만 제가 한번 다운로드 받아봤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고 난 다음에 엑셀에서 여기 데이터에서 데이터 가져오기에서 파일에서 폴더에서 있거든요. 폴더를 선택하고 지금 저는 row2 안에 있죠. row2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여기 내가 다운로드 받은 데이터 폴더 위치를 선택하는 겁니다. 폴더 위치 선택하고 열기 선택하면 데이터를 크롤링해서 가져올 겁니다. 해당하는 폴더 안에 데이터. 지금 우리가 3개, 3, 이제 3일의 데이터를 넣어놨죠. 3일 데이터 가져왔고요. 저는 이 3일 데이터를 가져왔지만 이 3일 데이터가 아니라 4일, 5일, 6일, 7일 데이터를 그냥 다운로드 하기만 하면 해당하는 일자의 데이터를 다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변환 눌러주시면 데이터를 한 번에 다 가져올 겁니다. 지금 저는 3일치 데이터를 담아뒀으니까 데이터를 가져왔고요. 해당 폴더 안에 5월 14일, 16일, 17일 이름으로 데이터가 엑셀 파일이 담겨져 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컨텐츠에서 아래 화살표 하면 파일 병합이라고 해서 이 데이터를 한 개의 query 안에 데이터를 다 담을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가 3일치 데이터를 담지만 3일치가 아니라 4, 5, 6일치 데이터를 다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파일 병합 선택하고 창이 이제 파워쿼리 한 개의 query 안에 데이터를 다 담을 건데 미리 보기 창이 뜨거든요. 시트 1 선택하면 이런 데이터, 지금 샘플로 데이터를 첫 번째 바에 5월 14일 안에 이 데이터 담겨져 있고요. 이거를 확인 누르면 이제 한 번에 데이터가 다 담겨질 겁니다. 이렇게 파워쿼리 편집기 안에서 방금 파일 병합을 눌러서 데이터가 다 담겨졌고요. 여기 안에 종목 코드, 종목명, 종가 대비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아까 전에 엑셀로 다운로드 받았던 한국거래소 안에서 있었던 이 데이터를 그대로 파워쿼리 편집기 안에서 데이터를 다 가져왔는데, 이제 일자 구분이 방금 제가 파일 이름으로 구분을 했잖아요. 이 이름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5월 14일 이렇게 해서 구분할 수도 있긴 한데 뒤에 있는 .xlsx라는 파일 확장자명, 엑셀 파일 확장자명이 지저분하니까 이걸 지우기 위해서는 해당하는 열을 선택하고 변환해서 값 바꾸기를 선택합니다. 여기에서 찾을 값은 .xlsx라고 해서 엑셀 확장자명 바꿀 항목은 공란으로 두시면 해당하는 파일 확장자명이 바뀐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러고 난 다음에 여기는 그냥 제가 일자라고 하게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일자의 종목 코드, 종목명, 종가 대비 등락률, 상장 주식수, 외국인 보유 수량, 외국인 지분 비율, 아까 전에 봤던 데이터 그대로 가져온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닫기 및 로드하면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올 겁니다. 이렇게 가져왔으면 이제 동일하죠. 아까 전에 웹 크롤링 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row 2 안에 데이터가 5월 14일부터 5월 17일까지, 여긴 데이터가 많죠. 지금 한 개 전체를 다 가져왔으니까 한 2000개 정도 되니까 2000개 데이터, 3일치 데이터 8400개, 2000개가 좀 넘는 데이터겠죠. 이 8400개 데이터를 다 가져온 거고, 마찬가지로 삽입에서 피벗 테이블 눌러서 확인 누르면 여기서 일자 누르고 종목명 누르고 여기서 종가 누르면 해당하는 이제 종가, 시세 종가일 거고, 대비 상장 주식수, 외국인 지분 비율 이렇게 하면 피벗이 그려지는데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옆으로 늘어나니까 지저분하니까 값을 종목명 밑으로 뜨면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테이블 디자인에서 보고서 레이아웃에서 테이블 형식으로 하면 옆으로 뜨고, 여기서 외국인 지분 구분이 안 되니까 외국인 지분 비율 제일 아래 거 이렇게 오른쪽 화살표가 떴을 때 해당하는 걸 선택하고 음영 좀 주고 우클릭해서 셀 서식에서 테이블 디자인 선택해서 셀 서식에서 아래 테이블을 좀 두껍게, 선을 좀 두껍게 하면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데이터 볼 수가 있고 더블 클릭하면 해당하는 일자 데이터 확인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피벗 차트 만들 때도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KRX에서 직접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때 활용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날마다 이제 그러면 일자별로 조회해서 엑셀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 해당하는 데이터를 업데이트하면 이제 데이터를 받을 수는 있겠죠. 방금 처음에 설명했던 이제 파워쿼리로 크롤링 하는 게 어려우면 이렇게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데이터를 폴더 가져오기 기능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최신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것마저도 사실 방법의 문제긴 한데 RPA를 활용하면 자동할 수가 있겠죠. 제가 오늘은 소개만 하지만 아마 uipath 메뉴에 들어가면, 제 카페 uipath 메뉴에 들어가면 엑셀 uipath RPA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자동화하는지를 설명드린 교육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일단은 샘플로 일단 만들어 봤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샘플로 만들었고요. 여기 RPA, UiPath라는 RPA 안에서 제가 쓴 액티비티, 이제 여기서 어떻게 쓰냐라고 하면 여기서 클릭, 내가 어떤 클릭을 할 때는 이렇게 클릭을 선택하고 여기 왼쪽이 액티비티 화면인데 drag and drop으로 메인 화면 가져오고 난 다음에 화면의 표시 선택해서 나는 만약에 엑셀을 다운로드하고 싶어. 이제 클릭하는 걸 선택하면, 이제 이거를 선택하면 얘가 지금 우리가 자동화를 만든 거고, 이거를 file debug 선택하면 얘가 자동으로 방금 클릭하는 화면을 선택할 겁니다. 그래서 이 RPA는 이렇게 uipath RPA는 코딩 없이 그냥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기능을 가져오고 난 다음에 선택을 해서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메뉴를 선택하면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오픈 브라우저라는 액티비티를 써서 일단 인터넷 창, 한국거래소 창을 띄우고 난 다음에 여기 maximize window는 창을 최대화하는 겁니다. 인터넷 창이 혹시나 작아져 있으면 작아졌다는 게 이렇게 최소화되어 있으면 이 창을 눌러서 최대한을 키우는 거고요. 사실 이거 안 눌러도 되는데 그냥 추가한 거고, 이 클릭은 계속 마우스 클릭하는 겁니다. 우리가 직접 하는 것처럼 한국거래소 여기 사이트 들어가서 주식 선택했었고, 세부 안내 선택했었고, 외국인 보유량 선택했었고, 잠깐 기다렸다가 엑셀 다운로드 선택하고 엑셀 선택하고 난 다음에 이 창이 뜨면 어느 폴더에 저장할래? 내가 이 폴더에 이 이름으로 저장할게. 그리고 저장 누르는 거. 이 과정을 제가 여기서 만들어 둔 거고요. 여기 이거 만들어 둔 거를 한번 실행을 해보면 제가 이 인터넷 창 다 닫고 지금 로 폴더 안에다가 지금 제가 데이터를 하나 5월 18일자 이름으로 한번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인터넷 창 아무것도 안 띄워져 있고요. 여기 닫고 난 다음에 file debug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인터넷 창을 띄우고 다음에 주식 선택하고 세부 안내 선택하고 외국인 보유량 선택하고 잠깐 기다렸다가 엑셀 저장, 그리고 창이 뜨면 여기에다가 해당하는 제가 미리 설정해 놓은 이름으로 저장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저장이 됐고요. 해당하는 방금 폴더 안에 5월 18일에 없었는데 지금 막 저장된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uipath 활용한다고 하면 지금 굳이 네이버 증권에서 웹 크롤링 안 만들고 여기 어차피 원천 데이터가 이 krx 한국거래소 사이트니까 여기서 한 번에 다 다운로드 받고 다음에 다운로드 받고 난 다음에 제가 그 다음 단계는 안 만들어 놓긴 했지만 엑셀 파일, 아까 방금 종합한 엑셀 파일을 띄워서 새로 고침을 하면 계속 일자별로 계속 최신화되고 되겠죠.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범위를 선택해서 나만의 비서, 이제 카톡을 보내든 내 메일로 보내든 또는 내가 보는 어떤 어플로 쓰든 그 어플을 활용한다고 하면 그 어플에다가 보내면 요약한 정보들 가져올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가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자동화의 거의 끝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조금 더 나아간다고 하면 이제 스케줄러를 활용해서 특정 시간에 이 자동화를 실행시켜서 이제 데이터를 보내는 것까지가 거의 완벽한 자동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자동화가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코딩 없이 그냥 여기 RPA에서도 그냥 가져와서 내가 delay 기능, 단축키 기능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거고요. 제가 uipath 교육 영상도 한 게 많으니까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조금 더 고급 과정 넘어가면 조금 반복하는 기능에서 조금 세부적인 기능들이 들어가긴 한데 기본적인 기능들은 아주 간단하게 가져오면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